아, 얘 왜 또 도망가? 얘 안 싸울. 오른쪽에도 잡아야겠다.
세 마리 잡자, 세 마리 잡자.
오른쪽에서 세 명.
하나 쓰러짐. 하나 갑바빠.
나 합류 드려요.
빨리. 셋이 더.
나도 이거 막판하고 자야겠다 다시.
그래서
근데 일단 확실한 건 편집할 때 다른 거 키면 안 돼.
아니야, 그게 꺼진 게 왜 꺼졌냐면 전기 전체가 나갔어. 집 전기가. 아, 법사 가서 내가 해야.
프리미어 프로?
어, 근데 내 거 영상이 다 봐줘요. 나 이거 봐줘서 괜찮나 봐.
음.
어, 우, 나 우지 쓸래. 예,
내
먼저 가서 죽으면 난 도망가야지. 어, 너무 좋다.
무인 사세요. 무인 사세.
오케이, 제가 무인 살게요. 하슈. 어, 이거 뭐 전공 뭐야? 전공 뭐야?
난
내가 먹고 있던 거야.
그럼 내가 키고 키고 먹을게. 내가 키고 먹을게.
음.
오케이, 오케이.
셋.
어차피 쓰나라서 전공 있으면 좋으니까.
얘네 소방서로 온다. 얘네부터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체크. 체크.
미리 책 저기다가 핀만 찍어두고 다닐게요. 무장 뿌렸다.
하나 다운이고.
일 층에 하나 더. 아, 바보같이 했다.
한명 기절, 한명 기절.
살리고 있어요. 지금 올라올게.
빨리.
나이스.
이것이 바로 파마스다. 자, 파마스한테 위하여.
야야.
오, 잘 가요.
하나 기절.
한 명 더 기절.
내 앞에 하나 더. 내 앞에 하나 더.
음, 알고 있어, 알고 있어. 기절이야.
전멸 전멸.
기절이야, 팀장.
아, 맞아.
아, 큰일 났다. 큰일 날 뻔했다. 밖에 따라가. 있다. 자, 하나 더 갑바빠. 여기 있는 거 갑바빠.
여기 한 명 잡았고. 어, 따끈따끈하게.
얘 어디 갔냐? 저기 있다.
도망갔다.
우와, 저기 맞돌이 또 있다. 맞돌이 또 있다. 맞돌이. 맞, 맞돌이 맞순이 다 있네. 도리도리 뱅뱅.
아, 얘 왜 또 도망가? 얘 안 싸울. 오른쪽에도 잡아야겠다.
세 마리 잡자, 세 마리 잡자.
오른쪽에서 세 명.
하나 쓰러짐. 하나 갑바빠.
나 합류 느려요.
빨리.
아, 한 팀 하나 더, 하나 더.
네. 살리면 되겠다. 살리면 된다.
얘, 얘, 얘 위에 올라간다. 아, 아, 나 잡아 찍을게. 올라갔어, 쟤.
오케이, 오케이.
응?
팀전.
나이스.
De atrás.
뭐야, 나 샷 들어왔는데 방금? 병원, 병원.
에스프레소 샷.
병원에서 샷 들어왔어.
여기 있다.
오케이, 기다려.
아, 저기서 있구나.
내가 쓰나 들고 가.
순한데?
내가 쓰나 줘.
아씨.
막.
스나라니까. 왜, 왜, 왜 개겨, 왜 개겨.
쓰러져.
하나 더 있어. 하나 둘이. 현상을 찍을 수 있음 혹시? 데카드 갑바 깼어, 갑바 깼어.
얼굴 보이라오. 얼굴 보이라오. 똥무.
빼줄래요?
한 번 더. 한 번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엉덩이
아, 이걸 안 맞네. 어?
컷.
어, 내 거 맞았다.
Ah, la puta mía.
뭐야?
잡았어.
내 거 테름이, 내 거 테름이 맞던데?
아, 그거 지나가는 길에 걔가 그거를 스쳐갔는데, 근데 예.
아, 지나가길래 스쳤구나. 불러갖고. 머리 위에.
우리 위에 글라그 하나 있고.
아, 뒤에서 쏜다. 우리 앞에도 있어.
He
소방서에 둘.
응?
마키아 둘. 내 앞에 왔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글로 말고 오른쪽으로 가나.
아씨, 정신없어.
쓰러지고.
나이스. 아우, 스나 잘 쏴. 일로 오세요.
나무 뒤에 아직 그대로 있다.
이렇게 자, 안 죽었음. 쓰러지기만 했어.
뛴다. 뒤에서 쏴, 뒤에서.
뒤에 살렸다.
우리 가야 되는데.
히트야. 낙한, 낙한, 낙한. 죽었고. 신났어. 고맙다고.
그게 아니라 우리 여기에 사람이 있어. 빨핑. 일로 가야 되는데.
어.
그럼 억지로라도 붙어야 되잖아 지금.
커트.
쓰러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야 돼. 아이고, 아니다. 지금 못 간다.
젠장.
어딘지 핑 가능?
아까 걔야.
잡았어, 잡았어.
똑같은데, 똑같은데.
아, 오케이. 자, 자부 찍어봐. 자부 찍어봐. 그냥 자부 찍어.
아, 잡아 찍을게, 잡아 찍을게.
그냥 잡 찍어야 돼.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알고 있어. 바로 앞에.
하나 갑바빠.
어디, 어디, 어디.
하나 다운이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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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내가.
또 버렸어.
하나 컷.
내거 제거 떴고.
하나 더. 여기. 나이스.
다 잡았나?
다 잡은 걸 거야. 세 명 잡았어.
나이스.
와, 열네 명 잡았어 파마스로. 아, 파마스가 잡, 잡은 게 아니구나. 까리.
파마스가 아니야. 스나로 잡았지.
아니야, 스나로 많이 잡고 파마스로 많이 잡았어.
응?
이번 거 일 등 한다고 하면 유튜브 각이긴 한데 녹화를 안 했어. 망했어.
다시 보기 잘라서 해야지.
아, 좀 화질이 안 좋아.
어쩔 수 없지.
그 정도는 감안해.
정리가 안 됐잖아. 에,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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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핑 봐 빨핑 봐. 백사상.
상점 없지.
얘네 잠가야 돼.
저기에 방금 쓰러뜨렸는데
헬, 아, 이거 기차, 기차. 하나 컷이고.
하나 다운이야.
반대쪽.
여기 한 팀 전멸.
어, 스나 스나. 아, 씨. 상점 쪽에 스나.
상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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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우리 상점만 상점만.
쟤네랑 우리랑 끝이야. 삼 대 삼.
오케이, 나 아까 그냥 아까 잡으려 했는데 아, 아깝다. 빨리 잡.
근데 우리가 얘네
좋아, 자리 좋아. 어, 쟤 갑박 깨지.
와, 씨, 나 스나 못 쓰겠다.
아니 데카드상 봐줘. 스나잖아. 우리가 불리해 근데.
맞아.
왼
한명 그냥 개피인데.
왼쪽에 있는 애 하나 쓰러짐. 하나 쓰러졌어.
오케이.
둘 다 왼쪽에 있어 얘네.
한번 한번 개피.
핑 빼주라.
쓰러지고.
데카드상 핑 빼주라.
한번 컷.
아무도 안 보인다.
컷, 다 컷.
혼자.
엘레 엘레.
어, 나이스.
이지.
지렸다.
파마스 킬.
아, 유튜브 봤어?
지렸다 파마스.
파마스가 킬 많이 안 나가?
어, 어려워. 이 영상 때문에 안 되고. 다시 보기 잘라서. 다운받는데 한 삼십 분.